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과 함께 기쁨, 감사, 은혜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사십사 편 사 절입니다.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아멘. 지난주부터 우리는 다윗의 시편을 매일 한 장씩 묵상해 오고 있습니다. 한 가지 반복되는 주제가 있지요. 다윗은 매 시편마다 인생의 고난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줄기차게 바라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상상을 합니다. 현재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의 어두운 터널 빨리 지나가고 쨍 하고 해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지금 이 직장 너무 다니기 힘든데 그냥 확 그만두고 다른 직장 찾아봐야 되겠다. 요즘 다니는 모임에 사람들이 자꾸 마음에 안 드는데 이것도 확 그만두고 다른 모임 찾아봐야 되겠다. 인생을 오래 살아오신 성도님들은 아시겠지만 쨍 하고 해가 뜨는 날 영원하지 않지 않습니까? 마냥 천국 같은 직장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모임 그만두고 다른 모임 옮겨볼까? 그곳에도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불완전하고 유한합니다. 세상 속에 살다 보면 자꾸만 이 사실을 우리가 망각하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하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기 때문이지요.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다윗은 이 진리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저도 제 자녀들 참 많이 사랑합니다. 맛있는 것 많이 먹이고 싶고 좋은 옷 입히고 싶고 잘 배우도록 서포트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저희 집 둘째도 머지않아서 운전면허 따고 싶어 할 텐데 제가 직접 운전 연습도 시켜줄 수 있습니다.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자녀를 사랑해도 그 자녀 곁에 영원히 머물 수 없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좋은 옷도 운전면허도 다 지나가는 그림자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에게, 우리 부모 세대가 남겨주어야 할 유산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과 함께 했던 내 인생의 간증입니다. 아들아, 딸아, 너희도 앞으로 인생의 숱한 고난을 만나게 되겠지만 그림자 같은 세상의 가치를 붙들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거라. 나도 그 하나님 말씀 붙들고 순종하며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내 요새가 되어주셨고 하나님이 내 방패가 되어주셨고 인생의 고난 그 수렁에서 나를 건져주셨단다. 너희도 그 하나님을 만나기를 바란다. 너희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를 바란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는다. 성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영원한 가치를 붙드시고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귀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속에 살다 보니 자꾸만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유한한 것임을 망각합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쳐 주옵소서. 부함도 가난도 헛것이요 그림자와 같이 지나갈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눈을 들어서 영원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